자, 안녕하세요. 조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맵메이커로 맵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지금까지 만든 맵이 두 개가 있는데 꽤 돼가지고 슬슬 하나 만들 때가 됐어. 제가 또 컨셉도 정해왔거든요. 바로 한반도. <laughs> 국뽕 코인 한번 타보려고. 국뽕, 어우씨, 카톡 뭐야. 국뽕 코인 한번 타보려는 그 속셈으로 이제 우리나라 한반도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근데 이게 맵이 좀 멀리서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한 번에 봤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모양 잡기가 힘들어 보이네. 일단 대충 느낌대로 그 한반도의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일단 대충 테두리를 그려봤거든요. 한번 봐볼게요. 이게 느낌이 좀 살아야 되는데, 나 정보창을 봤을 때 이거 한반도다 이렇게 느낄 수가 있어야 돼. 됐다. 한번 볼게요. 기대. 아니 진짜 그냥 느낌대로 막 해가지고 이게 모양이 나오려나. 어? <laughs> 아, 근데 살짝 나오는데? 살짝 한반도 같긴 해. 아, 살짝. 살짝. 진짜 살짝. 아, 근데 이게 모양이, 아, 기다려봐. 문제가 많네 이거. 아, 오케이. 다시 해볼게요. 이건 아닌 것 같아. 이거 너무 허접해. 너무 대충 만든 티 나가지고 국뽕 코인을 탈 거면은 정성을 제대로 담아야 되거든요. 국뽕 코인을 쉽게 생각하면 안 돼.
Nope.
<laughs> 아, 왜 이렇게 허접해. 아, 이거 안, 잠깐만. 오케이, 한번 보자. 어떤 모양이 나오나. 과연? 오, 그래도 이번엔 <laughs> 근데 뭔가 좀 그렇네, 자꾸. 살짝, 아, 이게 참 위쪽이 조금 이상하네, 위쪽이 보니까.
오, 야, 이러면 좀 괜찮은데? 이제 슬슬 느낌 난다. 근데 이쪽 부분이 조금 문제가 좀 <laughs> 많아 보이는데, 여기만 조금만 손보면 되겠다 이거. 조금만 손보면은 느낌 나와, 느낌 나와. 지금 일단 오른쪽 부분은 느낌 있어요. 오른쪽 부분 느낌 있고 <laughs> 왼쪽 부분이 조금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 여기만 좀 다듬어 주면은 나름 깔끔한 한반도 모양이 되지 않을까? 자, 한번 봐보자. 맵을 한번 어떤 느낌인지 딱 보면은, 오, 괜찮은데? 이번엔 느낌 있죠? 이 정도면 된 거 아닌가? 여기 약간 허리가 좀 얇아 보이긴 하는데 <laughs> 자, 이번에는 오, 그래도 이제 나름대로 이제 느낌이 있다. 근데 잠깐만, 제주도 놓을 자리가 애매하긴 하네요. 원래 이쪽에 있는데 지금 공간상 이쪽에 두는 게 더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. 근데 그러면 또 실제 위치를 지키지 않은 그런 게 되니까 좀 애매하네. 독도랑 울릉도는 지금 공간이 너무 여유로운데 제주도가 애매하다. 그냥 반만 만들어있다 그러면 제주도를 이쪽에다가 그럴 수밖에 없네. 딱 보면은 오, 괜찮은데? 아, 이거 울릉도랑 독도 이거 위치만 조금 바꾸면 되겠다. 오, 됐다. 느낌 있다 이거. 오, 이거 괜찮아, 괜찮아. 살 좀 찌워주니까 느낌 나네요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<laughs> 이거 만드느라 고생했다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울릉도랑 독도 위치만 조금 위로 올려주면은 딱 한반도 느낌 나죠? 이제 꾸며주기만 하면 되겠다. 됐다, 됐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몇 번째야 지금? 한 5번인가 6번 한 것 같은데? 지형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야, 이거다. 누가 봐도 한반도. 인정? 이건 누가 봐도 한반도지. 이거 보고 한반도 아니라고 하면 우리나라 지도 안 본 사람이지. 오케이. 이제 한번 좀 자세하게 좀 꾸며볼게요.
일단 하나는 여기다 킵해두고, 일단 맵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자. 한번 봐보자. 이런 느낌이구나. 한강 나쁘지 않은데 이거? 대충 한강 <laughs> 같아 보이지 않나? 대충 느낌은 있습니다. 아, 다 만들었다. 이제 한 판 해볼게요. 지금 AI랑 그냥 간단하게 한 판 해봐야겠다. AI랑 간단하게 한 판 해보고. 아, 근데 이렇게 보니까 또 게임에서 보니까 한반도라는 거를 느끼기가 <laughs> 힘들긴 하네요. 그건 좀 아쉽긴 하네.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. <laughs> 아, 근데 컴퓨터 친구들 너무 멍청한. 야, 내가 질 뻔했어. 어우, 야. 아, 멍청하다 해놓고 내가 질 뻔했네. 대참사 일어날 뻔. 그리고 이제 바로 밑으로 내려가는 거지. 여기서 싸움 낸 다음에 내려가서 한 번 더 가지고. 그렇지. 바로 그냥 호로록 먹어주고. <laughs> 맵이 되게 좁다 근데. 오케이. 금방금방 끝나네 보니까. 하긴 안 쓰는 공간이 되게 많아요. 여기 다 안 쓰고 가니까. 뭐 그래도 플레이에 중점을 둔 맵은 아니니까 나름대로 한반도 느낌을 잘 살린 것 같다. <laughs> 만족한다. 끝.